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넷플릭스 예능 데블스 플랜의 솔직 후기 리뷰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데블스 플랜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부터 세 차례로 나뉘어 공개된 십이 부작 예능입니다. 두뇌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열두 명의 참가자가 최후의 우승자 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서바이벌과 생존 등 독특하고 다양한 소재로 더지니어스, 소사이어티 게임, 대탈출 등의 예능을 흥행시켰던 정종현 피디의 넷플릭스 예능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데블스 플랜은 총 열두 명의 참가자가 참여합니다. 게임을 통해 피스를 잃거나 얻게 되는 방식이며 피스를 모두 잃은 참가자는 탈락, 최종 라운드 종료 시점에서 피스가 가장 많은 이 인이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게임은 피스를 두고 연합 혹은 팀 혹은 개인끼리의 경쟁을 펼치는 메인 매치와 모두가 협동해서 성공을 하면 최종 상금이 증가하는 상금 매치로 나누어져 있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적대시하며 생존과 결승 진출을 위해 싸우다가도 상금 매치를 위해 연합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참가자들에게 복잡한 감정을 가져다 주었고, 동시에 메인 매치에서의 경쟁과 날카로움의 감정을 초기화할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 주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독특한 구성 중 하나는 감옥입니다. 메인 매치 종료 후 가장 피스가 적은 이 인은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감옥에 가게 되면 다른 사람과의 사전 연합 모의가 불가능하며 상금 매치에 참여할 수 없게 됩니다. 이를 통해 감옥이 초반에 확실한 페널티가 되며 참가자들에게 동기부여도 되고 다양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개인적으로 데블스 플랜의 평점을 해보자면 백 점 만점에 구십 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예능 데블스 플랜의 매력 첫 번째는 다양한 게임과 독특한 구성입니다. 기존의 두뇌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방식을 유지하면서 이 프로그램만의 개성을 더하면서 시청자가 원했던 재미와 색다른 재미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매력 두 번째는 다양성입니다. 각각의 플레이어가 원하는 플레이 방향성을 존중하고 제작진의 개입 없이 그들이 알아서 게임을 풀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아쉬움이 느껴지는 부분들도 존재하긴 하지만 각 플레이어들의 개성을 잘 보여주는 장치로 활용되면서 인상적인 재미를 주었습니다. 예능 데블스 플랜의 아쉬운 점은 연합으로 인한 아쉬움의 등장입니다. 연합을 주도했던 인물들과 그 연합에 함께한 인물들의 성향과 색깔이 애매하게 겹치고 애매하게 마찰을 만들면서 자신의 실력이나 능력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탈락하게 되거나 다소 아쉽게 탈락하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예능 데블스 플랜을 짧게 소개한다면 익숙한 재미와 개성과 색다름을 잘 살린 두뇌 서바이벌 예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